오십 번 가겠습니다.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 삼의 제곱분의 일 뭐 이렇게 하니까 합차는 합차잖아요. 합차로 바꿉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를 계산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일 플러스 삼분의 일 뭐 이렇게 되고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일 플러스 사분의 일 뭐 이와 같이 계속 가는 거지. 쭉 가다가 제일 끝에 일 마이너스 n분의 일, 일 플러스 n분의 일. 자, 얘가 어디로 가냐 이 말이지. 자, 얘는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이고, 그죠? 자, limit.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는 이분의 일, 자, 얘는 이분의 삼, 얘는 삼분의 이, 얘는 삼분의 사, 얘는 사분의 삼, 얘는 사분의 오 이렇게 되는 거지. 사분의 오. 그래서 쭉 가가지고, 그렇죠. 자, 지금 묶인 걸 보니까 요렇게 요렇게 지금 이렇게 묶여 있는 거잖아. 지금 요렇게 요렇게 묶여 있는 거지. 요렇게 요렇게 묶여 있는 건데 다 이렇게 전개를 해본 겁니다. 자, 그래서 얘도 어떻게 되지? N분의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n분의 어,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니까 뒤에 거랑 앞에 거랑 없어지지. 이렇게 약분이 되더라. 그지? 이렇게 뒤에 거랑 앞에 거랑. 그럼 제일 앞에 거랑 제일 뒤에 거 남는다. 그죠? 자, 아직까지 극한이 적용된 거는 아니고 우리가 얘를 변형을 시킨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엔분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얼마? 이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A는 이제 이걸 A라고, A분의 B라고 했으니까 얘가 A분의 B가 되는 겁니다. A는 아, B분의 A입니까? 어, B분의 A가 되는 겁니다. A는 일, B는 얼마다? 이다. 그래서 A 더하기 B는 얼마? 삼이 최종 정답이 되겠네요.